손주 육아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습니다. 처음엔 잠깐 도와주려 했을 뿐인데 어느새 내 일상 전부가 되어버리는 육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 왜 미리 선을 그어놔야 하는지, 왜 지금이라도 선을 그어야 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전하는 온기라디오입니다. 첫째 딸이 출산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조리원 끝나고 한 달만 봐줄 수 있어?
서울에 사는 62세 김정희 어르신은 망설임 없이 말했습니다.
그래, 당연하지.
첫 손주였고 딸도 맞벌이라 안쓰러웠거든요. 무엇보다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의 따뜻한 울음소리. 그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요, 그 한 달은 어느새 4년이 됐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이유식을 준비하고 유치원 등하원을 책임지고 아이와 하루를 함께 보내는 삶.
하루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김 어르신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전엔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주말이면 전시회도 즐기던 분이셨습니다. 지금은 모든 약속을 애 때문에 미루고 계십니다. 어느 날 친구가 물었대요.
야, 너는 왜 요즘 연락이 안 되냐?
김 어르신은 답했죠.
나도 좀 놀고 싶은데 손주 유치원 방학 끝나야 나갈 수 있어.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다고 합니다.
나는 언제부터 나를 위해 사는 걸 멈췄을까?
방금 들으신 사연, 어쩌면 여러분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손자, 손녀 꼭 내가 봐줘야 할까? 많은 부모님들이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을 겁니다. 그 물음 뒤에는 사랑, 책임, 그리고 잃어버린 나의 시간이 숨어 있죠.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의 진짜 의미를 함께 고민해 보려 합니다. 왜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될까? 그리고 언제쯤 선을 그어야 할까? 지금부터는 절대 봐주면 안 되는 이유, 예외적으로 봐줘야만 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한마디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함께 풀어가겠습니다. 절대로 봐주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책임과 성장입니다. 여기서 당연하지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손주 육아는 자녀의 책임이라는 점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확한 사실이 때로는 자식이 부탁하니까 내가 아니면 누가 해주겠어라는 이유로 슬그머니 조부모의 어깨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요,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헌신하셨습니다. 아이 하나, 둘 키우면서 수십 년을 가족을 위해 바치셨고, 그 사랑은 손주 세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나의 삶, 나의 일상, 나의 건강을 중심에 놓으셔야 할 때입니다. 정신과 전문의 최명기 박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손주 육아에 참여하는 조부모의 70% 이상이 극심한 육체적 피로와 정서적 탈진을 겪는다. 그들은 삶을 살아가는 주체가 아닌 아이의 보호자처럼 존재하고 있다. 이건 단지 피곤해서 힘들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말없이 감당해온 시간들이 당신의 삶을 조용히 잠식하고 있다는 것, 그게 더 깊은 문제입니다. 처음엔 하루 이틀 잠깐만 도와주자는 마음이었지만 그 시간이 어느새 몇 달이 되고 몇 해가 지나며 내 삶이라는 단어조차 낯설게 느껴지는 날들이 찾아오죠. 어느 순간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지? 내가 원하는 인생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는 몇 번이고 마음이 무너졌던 적 혹시 있으셨나요? 사랑해서 하는 일이었는데 왜 이렇게 자꾸 마음이 허전할까? 그 질문이 떠오르신다면 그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삶을 다시 중심에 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자녀가 부모가 되는 과정에서의 성장입니다. 자식을 키우면서 부모는 부모가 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밤잠 설치며 감정을 조절하고 인내하고 책임을 지며 사람은 부모라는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조부모가 대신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식은 육아의 본질을 건너뛰게 되고 조부모와 자녀 간의 역할은 흐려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애가 밤새 열이 나서 병원 좀 같이 가줘요. 유치원에서 사고 쳤다는데 엄마가 좀 대신 가주세요. 이런 요청이 자주 반복되면 조력자가 아니라 부모 역할 대체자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 결과 자녀는 성숙할 기회를 잃고 조부모는 삶의 방향을 잃게 됩니다. 절대로 봐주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는 호의와 권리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이 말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정말 미안한데 이번 한 번만 봐줄 수 있을까? 라고 부탁하던 자녀가 어느새 이번 주도 좀 봐줘. 어차피 시간 되시잖아요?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건 아주 흔한 일입니다. 처음엔 고맙다고 인사를 건네던 자녀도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은 줄어들고 기대와 당연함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죠. 엄마, 이번 주 금요일도 좀 도와주실 수 있죠? 아빠는 집에 계시잖아요. 괜찮으시죠? 엄마 아니면 누가 해줘요? 이런 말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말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 숨어있는 기대감과 무게, 그건 생각보다 무거울 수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기분이 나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 내가 도와줄 수 있으니 다행이지. 자식이 힘드니 내가 도와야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기꺼이 손을 내밀었죠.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안 도와주면 화내는 건가? 도와주는 게 당연한 일이 된 걸까? 왜 미안하다는 말도 고맙다는 말도 없어졌지? 그리고 더 서글픈 건 그 변화가 갑자기가 아니라 조금씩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조심스러운 부탁이었지만 이제는 하루 일과표처럼 당연한 요구가 되어버린 것. 경계는 그렇게 천천히 무너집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톤 하나에서 당연함이라는 무게가 느껴질 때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노년심리연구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조부모 육아의 80%는 자발적이 아닌 요청에 의해 시작되며 그중 절반 이상은 명확한 종료 시점 없이 계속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처음엔 한 달만으로 시작했던 일이 어느새 1년, 3년, 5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상황이 익숙해졌을 때입니다. 조부모도 자녀도 지금 이 관계가 원래부터 이랬던 것처럼 받아들이게 되죠. 하지만 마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데. 이건 내가 꿈꾸던 노년이 아닌데. 그 작은 외침이 쌓이고 또 쌓일 때 몸도 마음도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처음에 선을 그어두지 않으면 그 선은 점점 사라진다. 호의는 따뜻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경계 없는 호의는 결국 의무처럼 굳어지고 그 의무는 갈등의 씨앗이 되기 쉽습니다. 아이가 아플 때 부모가 아닌 조부모가 병원을 가고 학부모 상담에도 조부모가 대신 나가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아이 역시 누가 진짜 부모인지 혼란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봐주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는 건강과 삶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문제, 바로 건강입니다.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따라주질 않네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육아는 20대, 30대 젊은 부모도 감당하기 버거운 일입니다. 하물며 체력과 관절, 면역력이 점점 약해지는 시기라면 그 부담은 말할 수 없이 커집니다. 피로는 조용히 쌓입니다. 아이를 안고 따라다니고 업고 재우고 이 모든 일들은 전신을 쓰는 고강도 노동입니다. 설령 괜찮다고 느끼셔도 그 피로는 하루하루 몸에 축적되고 어느 날 갑작스러운 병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정희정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노년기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은 리듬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식사, 운동이 유지되어야 기존 질환이 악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손주 육아는 그 리듬을 무너뜨립니다. 그 리듬이 무너지는 장면은 의외로 소소합니다. 아침엔 아이가 깨기 전에 급히 밥을 먹고 점심은 대충 남긴 이유식이나 김치 몇 조각으로 때우고 저녁엔 TV도 못 켠 채 골아떨어지는 밤이 반복됩니다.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일이 그렇다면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관절통, 소화불량, 불면증, 어지럼증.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걸 노화라 여기고 참는다는 겁니다. 즉, 애 때문에 병원도 못 가고 밥도 제때 못 먹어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당뇨, 고혈압, 관절염 같은 기저질환이 악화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육체적 피로는 어느새 정서적 고립감으로 이어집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고립감과 우울감입니다. 하루 종일 아이와만 보내며 성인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외출도 줄어들고 자신의 일상은 사라지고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 종일 아이 말소리만 들었더니 어른이랑 대화하는 법을 까먹을 것 같아. 오늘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겠네. 그냥 계속 반복이야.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사람은 누구든지 나는 누구인가라는 존재감의 혼란을 겪게 됩니다. 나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이게 내가 원하는 노년일까? 이렇게 살다 죽겠지 뭐. 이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할 때 그건 단순한 피로를 넘어선 정서적 붕괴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왜 선뜻 손주 육아를 맡아서는 안 되는지 세 가지 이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도움이 필요할 땐 어디까지 해줘야 할까요? 또 어떤 상황에서는 도와주는 게 맞을까요? 이건 단지 도와줄까 말까의 문제가 아니라 도우면서도 나를 지킬 수 있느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조부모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현실적인 기준 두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고, 질병, 해외 출장 등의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겼을 경우입니다. 자녀 부부 중 한 사람이 갑작스런 사고를 당하거나 예고 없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되거나 업무상 해외 출장을 떠나는 등의 예외적 상황이 생긴다면 조부모의 도움이 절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 도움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반드시 기간을 정하세요. 이번 일주일 동안만 도와줄게. 이번 한 달까지만 내가 맡아줄게. 언제부터 언제까지라는 기한을 정해두면 그 도움은 호의로 남고 경계가 있는 관계는 유지됩니다. 또한 이렇게 기한을 정한 도움은 서로에게 명확한 기대와 존중의 선을 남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부모가 다시 자기 일상으로 돌아갈 여지를 마련해 줍니다. 두 번째는 맞벌이 자녀의 반복되는 부탁입니다. 사실 요즘 자녀 부부들 직장 일도 바쁘고 육아는 더 버겁습니다. 퇴근하고 나면 이미 지쳐있고 주말엔 겨우 숨 좀 돌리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처음엔 정말 급해서 부탁했던 것이 점점 당연한 요청처럼 반복되기 시작합니다. 엄마, 이번 주 토요일도 좀 맡아주실 수 있어요? 아빠, 다음 주엔 제가 일찍 못 가는데 또 부탁드려요. 이렇게 자주 반복되는 부탁은 처음엔 한번 도와주는 일이었지만 어느새 고정된 역할이 되어갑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명확한 선 긋기가 필요합니다. 시작할 때 기간을 반드시 정하세요. 요즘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지원이 정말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알아보고 지원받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듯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만 돕겠다는 기준. 이게 없다면 당신의 건강과 일상은 곧 포기해야 할 것이 되고 맙니다. 사실 그 기준을 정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도 잘 압니다. 도와주지 않으면 자식이 힘들어할까 걱정되고 거절하는 순간 혹시 섭섭해하진 않을까. 그 마음에 오래 머무르게 되죠.
하지만 잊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헌신하셨습니다. 그리고 노년의 삶도 충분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내가 무너지지 않고 내가 후회하지 않는 선에서 도와줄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 그건 결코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지키는 일입니다. 여기까지 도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나를 지키는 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선을 실제로 지켜낸 사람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제로 선긋기를 통하여 다시 자기 삶을 찾아낸 어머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남양주에 사는 이영숙 어머님의 사연입니다. 이젠 제 인생을 다시 살아가려 합니다. 첫째 딸이 출산한 후 자연스럽게 육아를 도왔습니다. 하루 이틀이 한 달이 되고 어느덧 제 일상이 전부 손주 돌보기가 되었죠. 그런데 거울을 보는데 낯선 얼굴이 있더군요. 친구도 운동도 하고 싶던 것도 다 멈춘 채 저는 누구의 엄마이자 누구의 할머니로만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 인생도 살아야지. 그래서 용기 냈습니다. 딸에게 말했어요. 이젠 매일 돌보긴 힘들 것 같아. 정말 급할 때만 말해줘. 그건 내가 도울게. 딸은 놀란 듯 하다가 눈물 글썽이며 말했죠. 엄마, 지금까지도 너무 고마웠어요. 이제 엄마도 엄마 인생 사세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죄책감 없이 거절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거절은 내 삶을 지키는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요가도 하고 그림도 배우고 책도 읽으며 다시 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잊고 있었던 나를 하나씩 찾을 때마다 땅에 떨어졌던 자존감도 점차 회복되고 매일 아팠던 몸도 점차 나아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만 손을 잡아주는 사람, 그리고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영숙 어머님의 이야기처럼 때로는 거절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선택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 결심이야말로 손주를 위한 진짜 사랑이고 가족을 위한 건강한 거리두기일지 모릅니다. 이제는 관계의 거리를 조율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위치를 고민해야 합니다. 자식과 손주를 위해 모든 것을 던지는 전투형 조부모가 아니라 필요할 때 마지막으로 호출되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야 합니다. 추천하는 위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모든 육아 자원이 소진되고 정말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일 때 마지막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존재, 그게 바로 조부모가 맡아야 할 역할입니다.
이것은 무책임한 회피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관계의 균형을 지키기 위한 건강한 배려입니다. 중요한 것은 도움은 주되 주체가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주체가 되어선 안 됩니다. 육아의 결정권, 주도권, 리듬은 항상 자녀에게 있어야 합니다. 자녀가 나에게 모든 걸 맡기려는 순간을 경계하세요. 그때야말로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선을 그을 타이밍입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삶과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거리두기입니다. 그렇다면 자녀와의 대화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젠 힘들어서 못하겠어. 너무 지쳤어. 이런 표현은 갈등의 불씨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젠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조금씩 줄여야겠어. 내가 더 도와주고 싶은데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혹시 다음엔 다른 방법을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 이렇게 부드럽게 선을 긋는 표현을 쓰면 자녀도 당신의 입장을 이해하기 더 쉬워집니다. 이제는 내 삶을 중심에 두어야 할 시간입니다. 삶은 아직 길고 남은 시간은 더 소중합니다. 흔히 이제 다 살았지 뭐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은 지금부터가 정말 소중한 시간입니다. 손주가 자라나고 자녀가 자리 잡고 이제서야 비로소 나답게 살아볼 수 있는 시간이 열리는 겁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하루 한 끼라도 느긋하게 나를 위해 차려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당신 삶의 권리이자 기쁨입니다. 가족을 돕는 것은 사랑입니다. 하지만 경계를 지키는 것은 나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부탁을 받았을 때 이번 한 번만 도와줄게라고 말하는 것, 이번엔 미안하지만 힘들 것 같아라고 말하는 것. 이 모든 표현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삶도 함께 존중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해드리고 싶은 한마디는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지금까지 너무 잘해오셨어요. 당신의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누군가에겐 등불이었고 울타리였고 희망이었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의 삶 대부분을 자식을 위해, 손주를 위해 헌신해 오셨죠. 아마 내 인생을 산다는 말보다는 우리 애들 잘 되면 좋지, 내가 조금만 더 참으면 괜찮지. 그렇게 스스로를 늘 뒤로 밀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커피 한 잔 내리고 창밖을 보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다.
그 말 꼭 스스로에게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이제는 내 삶을 중심에 두어야 할 시간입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을 따스하게 안아주고 조용히 토닥여줄 겁니다. 오늘은 손자, 손녀 꼭 봐줘야 할까? 라는 민감한 주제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누군가에겐 조금 아플 수도 있었고 또 누군가에겐 큰 위로였기를 바랍니다. 손주 봐주는 일은 사랑의 다른 이름이기도 하지만 삶을 잃어버리는 시작이 되지 않도록 지혜롭고 단단하게 선을 긋는 일도 중요하다는 것. 이 시간 이후 당신의 삶의 온기가 스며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위로를 전한 온기라디오였습니다. 오늘의 라디오에서 공감과 위로를 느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